미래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분은 희망, 또 어떤 분은 불안, 여러 가지 개인이 놓여있는 상황마다 다른 생각을 하시게 될 텐데요. 그렇지만 분명한 게 있습니다. 바로 두 가지 상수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첫 번째, 악화되는 인구 구조, 그리고 두 번째, 4차 산업혁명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선 인구 구조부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생산 가능 인구 들어보셨습니까? 복잡한 건 아닙니다. 15세부터 64세 인구를 뜻합니다. 왜 그것이 중요한가? 그 연령대 인구가 가장 많은 일을 하고, 그리고 가장 월급도 많이 받고, 그리고 가장 물건도 많이 사는 경제의 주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장 내년부터 우리나라에서 생산 가능 인구 감소가 시작되는 거 아십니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미 일본에서 그 경험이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에 1995년부터 그때 생산 가능 인구가 정점을 찍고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다음해인 1996년에 모든 소비지수가 마이너스로 돌아서면서 20년 장기 불황이 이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내년부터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즉, 우리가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다면 어쩌면 지금도 힘든 이런 경제 상황이 내년에 더 악화될 가능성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추세는 계속 이어집니다. 2030년이 되면 총인구 감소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추세는 또 계속 이어집니다. 2060년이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최대의 역삼각형 인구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 중에서 40% 인구가 65세 이상의 어르신이 차지하는 그런 인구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런 인구 구조 악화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변하지 않는 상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미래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변하지 않는 그런 상수가 4차 산업혁명입니다. 아마도 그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대결을 통해서 충격적으로 접하셨을 겁니다. 아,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먼 미래의 일이 아니고 바로 우리 앞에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예전에 제가 대선 출마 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미래는 이미 우리 앞에 와 있다. 다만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도 이번 알파고 충격으로 많은 분들이 실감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4차 산업혁명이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 저는 작년에 독일에 가서 그것을 실감한 적이 있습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보다는 각 국가별로 용어가 조금씩은 달랐습니다. 미국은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또 독일은 인더스트리 4.0이라고 불렀는데 그 현장을 한번 목격을 하러 갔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장이었었는데 생산 라인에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로봇이 조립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필요한 부품은 무인 자동차가 사물 인터넷에 연결된 정보에 의존해서 실어 나르고 있는 겁니다. 그 넓은 공장에 10명도 채 사람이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미래의 모습입니다. 아마도 5년 정도 후면 우리나라 제조업 일자리 급격하게 줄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즉 악화되는 인구 구조와 그리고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일자리 감소가 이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불확실한가, 좀 안정된 삶을 살고 싶다, 그런 세상은 과연 오겠는가, 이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미래에 안정이라는 게 있을까? 아마도 그에 대한 답은 옛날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생물학 배우셨을 겁니다. 그때로 한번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세포 아시죠? 세포가 왜 살아있는지 아십니까? 물론 신이 아니면 모릅니다. 그런데 변함없이 나타나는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세포는 불안정, 불균형을 유지하기 때문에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겠습니다. 소금 아시죠? 세포 바깥에는 소금이 굉장히 많습니다. 농도가 높습니다. 그런데 세포 속은 소금 농도가 아주 낮습니다. 그런 상태로 이제 유지가 되는데요. 문제는 항상 농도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세포 바깥에 있는 소금이 세포 속으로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세포는 죽게 되죠. 따라서 세포는 살기 위해서 에너지를 써서 세포 속으로 들어온 소금을 세포가 바깥으로 끊임없이 퍼냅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겁니다. 즉, 세포가 살아있으면 이런 불안정, 불균형을 유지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안정은 언제 찾아올까요? 죽고 나서입니다. 세포가 죽으면 그동안 바깥에 있던 소금들이 물밀듯이 세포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죽고 난 다음엔 퍼낼 수가 없다 보니 결국은 세포 바깥과 세포 속 소금의 농도가 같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이동은 없고 안정이 찾아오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음 또는 세포의 그런 삶의 본질은 불균형입니다. 불안정입니다. 그걸 유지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겁니다. 따라서 어쩌면 인생의 본질은 불안정이라는 걸 받아들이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엘빈 토플러가 아마도 이런 맥락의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미래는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그 불균형, 불안정이 인생의 삶의 본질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 개인이나 국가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가 지난 총선 때 이제 이러한 변함없는 두 가지 상수, 즉 인구구조 악화와 그리고 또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해서 국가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제가 호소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3대 혁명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과학기술혁명, 교육혁명, 창업혁명을 통해서 이제 이런 미래의 변하지 않는 상수에 대해서 국가가 대처하고 따라서 개인들에게도 대처할 준비를 시켜야 된다. 그리고 국민의당이 앞장서서 그 일을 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이제 국민의당을 세워주신 국민들의 뜻이 그것이 아닌가 싶어서 이제 더 본격적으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매진할 생각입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제 첫 회니만큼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창업혁명에 대해서 우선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창업을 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세 가지 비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